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주문진 라일 플로리스 아파트라는 데입니다. 이렇게 바다 전망이 좋게 나옵니다. 여기는 13층인데요. 바다 전망이 뭐 한눈에 쫙 들어옵니다. 저쪽에 소돌향도 나오고 등대, 주문진 등대, 그 다음에 뭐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작은 아파텔이 되겠습니다. 붙박이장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원룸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평수는 전용 면적이 한 7평 정도 되고요. 공급 면적은 13평입니다. 소형 원룸형 아파텔이 되겠습니다. 욕실도 뭐 상당히 넓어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대사업자를 내셔서 임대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강릉 주문진 라일 플로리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
네, 맞습니다.